제가 이쪽에 앉을게요. 저희는 여기.
오, 끝에 앉았어요, 덕연 씨가?
두 분, 아, 두 분 이렇게 그냥 알아서.
어머, 두 분 알아서?
헉, 그치. 알아서 앉아도 어차피 자기 근처예요.
그러네.
어, 자기 옆에 누가 안, 자기한테 관심이 있느냐?
저기 마음을 알아보는 거야, 지금.
그치.
그죠, 누나?
와, 저 덕연 씨가 조용히 있더니만 완전히.
와, 저 사람 머리 진짜 좋다. 그죠?
아.
저분 아이티 계열 쪽 일하는 사람 아니야?
머리... 그러니까.
그치.
머리를 되게 잘 쓴다.
머리 잘 쓰는데요?
두 분, 아, 두 분 이렇게 그냥 알아서.
어쨌든 두 사람은 호감이에요, 제가 봤을 때. 저 두 사람이.
두 사람을 곁에 두고 싶은 거야.
덕연 씨에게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음, 저요?
이상형 물어본다.
좀 느낌마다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음. 저 약간 연예인으로 치면은 윤두준?
음,
그런, 그런 스타일. 무쌍에 아, 아니면 여진구.
음.
근데 만나본 적은 없어. <laughs> 그런 사람 만나본 적은 없어. 그러니까 이상형이.
그러니까 이상형이죠.
맞아. 그러니까 이상형이지.
여자들이 무쌍 좀 좋아해요.
네.
네.
이덕연 씨랑 창수 씨가 무쌍 아니야 지금? 아, 김 다, 다 무쌍이네. 윤남기 씨 빼고.
윤남기 씨 빼고.
어.
네.
간다. 어?
다른 데로 갔어.
그치.
어?
아.
왜 빈 곳에 찍었을까?
아.
누굴 기다리진 않았어요.
어? 누굴 기다리진 않았다고?
의외다.
네, 그 그냥 어차피 그 두 분 중에 한 분이어가지고 상관이 없었어요. 천천히. 저는 그 채은님이랑 그 은영님은 같이 놀고 왔잖아요, 어제.
네네. 음, 아, 네네.
그래서 오늘은 소민 씨랑 그 다은 씨랑 둘 중에 한 분?
네. 음. 아. 네네.
네, 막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아.
어.
아, 그렇구나.
덕연 씨랑 데이트 그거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여기다 찍었어요. 근데 이거 이거 뭐지? 물감 쓰려면 물 받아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아, 그러네.
아닌가?
물감 쓸 거예요? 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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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복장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잘 어울리죠?
음.
아니 저 모자가 어, 잘 어울려.
그러니까.
좀 제일 진중했어. 어, 뭔가 되게 차분했고. 저는 음, 만약에 만나는 상대가 약간 화통한 그런 성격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음, 소민 씨가 좀 차분한 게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제일.
아니, 보고 막 이게 뭐예요? 막 이러지, 이러면 안 돼요.
아니, 정, 정성껏 그리셔야죠.
지금 안 보여요? 엄청 정성? 들어서 건네주기.
네.
오! 오! 괜찮은데?
나도 좋아.
있긴 있다.
아 근데 이거는 좀
왜요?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 만두 세 개 이렇게 모아가지고 머리에다가 꽂은 것 같은데 약간 스님이잖아요. 머리카락이 있는데. 그냥 서로 수정해주기.
왜요?
아, 머리카락이 없는데?
잘 그렸네.
어, 잘 그렸어. 이것도 닮았어.
근데 너 왜 이렇게 억울해?
소민 씨가 웃으실 때 약간 이렇게 웃으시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걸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아, 포인트를.
포인트를.
재밌었어요. 네. 소민님 호감도 많이 상승했어요. 네.
어, 진짜?
뭐 얘기 잘 통화하고 그래서 그래서 호감도 좀 올라갔어요.
아, 되게 어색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없다? 음, 괜찮았던 것 같아. 아, 어떻게 매워.
아, 매운 거 못 먹었지?
아, 맞다.
어, 이거 매운 비비, 비빔면도 맵나?
비빔면 괜찮죠. 그 정도 매콤하면 괜찮죠.
비빔면은 그러니까 완전 쫙 이렇게 양념을 짜면은 맵고 그냥 그냥 적
반.
어, 김치도 맵겠다 그럼.
그러니까, 아니, 김치는
김치 괜찮고. 완숙이에요, 반숙이에요?
반숙.
반숙.
반숙했는데 웃어.
좋아해, 좋아해.
저렇게 해줘야? 연아 저렇게 해주냐고.
아, 그럼요. 해주죠. 음. 전병 같은 거 갖다 드리면 엄청 좋아하시죠.
약밥 갖다 드리면?
약밥 이런 거 갖다 드리면 아유, 이걸 어디서 구해왔어? 에, 여보, 맛있게 드세요.
계란 너무 맛있어.
<laughs> 되게 잘 어울린다, 그죠?
응. 반숙된 노른자랑 이 소스랑 같이 먹으니까 음.
음. 환상의 조합이네.
어, 이렇게 느낌이 좋지?
그러니까.
재밌어? 같이 보니까?
아, 빠져들었어.
어, 진짜? 그러니까 니네 둘이 엄청 잘 보더라, 재밌게.
어, 축구 좋아하더라고.
어, 진짜?
응.
오, 의외네.
축구 잘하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좋다고 했었어.
아, 그래?
못해. 축구.
근데 잘생겼잖아. 근데 잘생겼잖아.
어?
오.
고백 수준이야, 이거는. 어.
거의 고백이에요, 이건. 예.
적극적이 됐어.
나는 좀 더 알아가고 싶어. 너랑. 어, 넌 좀 다른 것 같아.
더 알아가고 싶대요.
어, 고, 고백을 하네요.
나는 뭐지? 어찌되든 내가 헤어진 이유는 되게 가정에 충실하지 못하고 음. 어, 책임감 없는 모습 때문이었거든. 근데 어, 너랑 계속 시간 보내면서 아 진짜 책임감 하나는 정말 음. 강하고 되게 어, 그런 게 호감이랑 좀 음, 그렇게 더 커지게 느껴졌던 것 같아.
아, 축하합니다.
이뤄졌어.
네.
아니, 잘했어요. 아, 괜찮아요.
어, 괜찮아.
그러니까 전부터 소민 씨가 확실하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소민 씨를 선택한 것 같고요.
네.
매운 거 못 먹는다 그랬나? 그지? 안 맵네.
헉, 되게 섬세하다.
매운 거 말고 안 먹는 게 뭐가 있다 그랬지?
고수.
고수.
응. 그 향을 싫어.
고수는 먹기 힘들지?
응.
뭐야?
<laughs> 입고 응원해.
이거 입고 응원하라고?
<laughs>
뭔데?
어, 선물 사왔나 봐.
붉은 악마?
붉은 악마. 누나 언제적 붉은 악마?
<laughs> 거기 멈춰있어 나는.
이렇게 응원하는 팀인가?
어?
그런가 보다.
오. 오.
오!
오.
오!
이쁘지?
응.
뭔가.
고마워.
오.
내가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었어.
어, 그니까.
해축 좋아해?
네. 저는 완전 토트넘 팬이에요. 한 육 년 됐나? 음. 제가 유니폼도 있고.
아, 진짜?
음, 바탕화면도 손흥민이고.
어, 진짜?
응.
야, 그걸 기억했어?
야, 소민 씨도 섬세하다.
네, 소민 씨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네.
그때 내가 오빠 거 물어봤잖아.
오빠 거는?
오빠 게 아니야, 너 거였어.
내 거였어?
어.
이야.
야, 이벤트를 했네, 이벤트를 완전히.
쉽지 않았을 텐데.
응.
국내에서는 좀 그러니까 막 이런 게 이런 게 달라.
어, 안 팔더라고.
씨가 굉장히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좋아, 좋아. 좋아.
어, 안에 거를 벗어야 되나?
백이 맞아? 이게? 안에 티 때문에 그런가?
그지?
응.
아니야, 딱 맞는다고 해줘.
제발.
어, 잘 맞네. 막 이러죠.
어, 벗지 마.
고마워.
응.
내가 이런 거 받으면은 표현을 잘 못해.
응.
아, 참.
다음 응원할 땐 또 입어야겠다.
다음 말고 지금 입어도 괜찮은데.
넣어놔야겠다.
또 아껴 입으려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바로 안 입고.
일단 저희가 좀 기간이 좀 많이 남았었잖아요. 그래서 그 사이에 세 번? 세 번? 네 번? 세네 번 만났던 것 같아요.
만났었네.
네, 뭐 영화도 보고 뭐도 막 하고 좋았죠. 네. 하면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뭔가 그러니까 확실하게 뭔가를 말을 하고 나서 뭐 그런 행동들이면 아 그래도 제가 나한테 마음은 있나 보다 어, 조, 음, 이러고 할 텐데 그렇게 말을 안 하는, 안 하는 게 서운하죠. 응, 그런 게 서운하죠. 그 우리의 한 달 그 기간 동안 의심도 됐었고 나 너에 대한 의심뿐만이 아니야 아니라 나에 대한 의심? 응, 나에 대한 의심도 됐었고 어, 덕연이도 방송 때문에 나를 지금 이렇게 하는 건가? 어쩔 수 없이 연락을 하는 건가?
너도 나 아예 마음에 안 들고 나도 너 아예 마음에 안 들었어.
응.
뭐 그런 마음이 들었겠어? 아 이건 부담스럽겠지?
그치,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겠지.
어 막 이랬나 이런 것들이 뭔가 맞춰보고는 싶으니까 자꾸
응.
자꾸 이렇게 한 노력을 하는 거잖아.
응.
어쨌든 음. 내가 먼저 난 그러니까 원래 뭐 내가 관심 있든 없든 내가 먼저 막 무언가를 잘 얘기하지 않는단 말이야.
응.
대답은 진짜 잘하는데 내가 말은 잘 못해.
응.
이거는 그냥 내가 말 못하는 거거든.
응. 응.
어제도 막 저 유니폼 사주고 정말 고마운데
응. 응.
뭔가 나는 이거 못 해줬잖아. 그래서
응. 아, 내일 좀 입어봐.
어떻게 입어봐.
그 좀, 아니야.
아, 나 저거 무슨 소리야.
야, 네가 안 입으면은 마음에 안 들어가서 내팽개친 줄 알아.
아니 아끼, 아껴 놓는 거지.
아니야. 그럼 여기다가 전시를 해놓던가.
전시?
응. 아니, 그래도 내가 줬잖아.
침대 위에 펼쳐놨잖아.
저
내, 내 거랑 너가 사준 거랑.
아, 티 냈네.
어, 어.
좋아해.
정말 많이 생각했다고 그냥.
속도가 틀리네.
아예 선택을 해야 되는 거네.
그쵸?
그럼 끝이야? 그럼 끝이야?
사람 마음이란 게 결정할 때도 계속 흔들리는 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그치, 결정하기 직전에 갑자기 바뀔 수도 있는.
네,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아,
그지?
오늘 선택할 거야 하고 자리에서 벅차고 일어나도 <laughs> 가면서 아니야 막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음. 아니야.
생각이 많구나.
뭔가 확실하게 설명은 어 뭐야 <gasps> 커피 사러 갔었어?
어머, 세상에.
마, 아유, 아유.
와, 소민 씨.
오.
평소에도 보면은 그런 약간 사소한 것들에서 많이 챙겨주려고 하더라고요. 고마웠죠, 엄청. 계속 더 어떤 사람인지 더 아직 더 알고 싶고 진지해지더라고요.
소민 씨 갈수록 정말 예, 매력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이벤트가 많아.
참 깊어요. 아니, 사람이 너무 깊어.
그런 것 같아.
어.
한테?
아, 저거 좋아해요, 나도.
어, 아주 재밌죠?
음.
네.
어.
좋아한다고?
아니, 축구 조- 잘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좋다고 했었어.
축구 잘하는 사람이 좋대. 아, 그래? 근데 자기도 축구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 보는 거 진짜 좋아한다고. 이거 푸즈볼 테이블이나 사실 신경을 엄청 많이 썼거든요. 그냥, 그냥 연락해서 막, 아, 혹시 몇 시에 와줄 수 있냐고 막, 막 죄송하다, 막 나중에 뭐 이렇게 해주겠다, 뭐 이렇게 되게 신경을 많이 썼는데.
직접 빌렸구나.
야, 야, 야,
하나!
야!
이렇게 심리전! 이런 거. 이렇게 심리전! 너가 나한테 확실하게 좋다고 얘기한 건 나는 사실 너는 뭐 표현했다고 하겠지만은 내가 받아들였을 때는 그냥 호감? 호감이 있구나. 근데 나도 호감이 있고 뭔가 너가 나한테 알아보고 싶고 노력해보고 싶다 했을 때 나는 그것 때문에 나도 생각이 바뀌었고 생각이 많이 바뀌어서 나도 어렵게 선택한 거야.
응. 응.
그냥 그냥 내 입장에서만 생각했을 때는 솔직히 음.
응. 응.
이렇게 술 마시는 것도 그냥 좀 싫으면은 다르게라도 말하겠지.
응.
내가 뭐 이런 걸 막 사람을 써 이렇게 부탁하면서까지 막 이렇게 드리고 안 그랬겠지. 나도 계속 나름 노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
너는 그런 마음을 나한테 한 번도 말을 한 적이 없- 없잖아. 하나하나 뭐 그냥 밥, 저거 설거지도 그렇고 밥 해놓고 간 것도 그렇고 나 아침밥 안 먹는데 너가 해준 거 고마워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 먹고
맞아, 맞아.
오늘 가서도 옆에서 계속 챙겨주고 친, 그 사람들 있는 앞에서 내가 진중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선택했다 이런 얘기도 처음 들어서 응.
응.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온 조금 아 얘가 그래도 나한테 관, 저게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러니까 말 없이 그냥 묵묵히 챙겨주는 거? 그런 게 다 호감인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확실한 뭔가가 없어서 어.
나도 여기 와서 내가 결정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거 뭐 내일 된다고 달라져? <laughs>
달라질 수도 있지.
달라질 수 있지.
하루하루가 다르는데 사람이 이런 생활을 하면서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 같이 뭐 밥을 먹고 하는 하면서 우리도 또 생각이 바뀌었을 수도 있지.
응. 응.
그게 긍정적이 됐든 뭐 부정적이 됐든 간에. 음.
아, 소민 씨가 하고 싶어 했던 데이트래요.
오.
어, 외모에 아주 신경 많이 쓰네요.
덕연 씨가 다른 때보다 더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죠?
엄마, 엄마.
오, 오, 오호.
오.
이덕연.
오. 표정 봐, 표정 봐. 되게 무심한 듯. 오.
아도겐, 아도겐, 아도겐.
아, 이거 못 피하잖아.
아도겐.
야, 이게 그런 게 어딨어.
아도겐. 아, 막아, 막아, 막으면 돼.
어, 이거 안 막아줘.
왜 안 막아줘? 뒤로 해봐.
뒤로 안 막아줘. 뒤로 한다고.
막아줘.
오.
그래, 이런 거 좋다.
자연스럽게. 오.
그래, 이런 거 좋다.
자연스럽게.
여기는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얼마나 설레어요, 저런 거.
근데 덕연 씨 표정이 정말 되게 많이 편안해졌어요.
밝아졌죠. 예, 예.
좋아졌어요.
유일하게 정상 속도인 팀이에요.
아, 여기가 정상인가?
그럴 수도 있어.
그래도 너가 좋아하는 날씨네.
그치, 내가 좋아하는 날씨긴 하지.
맞아, 맞아.
여행 가면은 그런 거 있어? 나는 그 징크스 있어.
모르겠네.
여행 가면 꼭 비와.
아, 그래?
어. 뭐 다 오는 건 아닌데 그래도 뭐, 뭐 하루 이틀 정도는 계속 비 와.
비는 내가 몰고 오는 게 아니었네.
하와이가 비 진짜 안 오거든?
하와이?
어.
거기는 근데 거의 땡볕이잖아, 항상.
어, 비 안 와. 아, 가, 갔는데 비 오는 거야.
괜히 하와이가 아니지. 아, 진짜로?
근데 사람들이 우산 안 쓰고 다녀. 다 그냥 맞고 다녀.
아, 그치.
잘 안 오니까. 근데 막 이런 식으로 막, 막 내, 내리는 거야.
언제 갔어? 언제 갔었어?
어.
신혼여행 때.
아, 신혼여행.
아.
신혼여행 하와이로 갔구나. 아우,
덕연 씨도 왠지 신혼여행인 것 같아서 물어봤나 보다.
그치, 초기였겠지.
어.
나는 어디 갔지? 제주도 갔구나. 나에게 제일 먼 외국은 제주도야. 제주도만 가도 와, 와 외국이다 막 이래. 제주도 좋아. 나, 나 제주도에서 그냥 들어, 들어 눕고 싶어. 그냥 거기 우도에서 막 돈도 없어도 되니까 그냥 거기서 혼자 낙오됐으면 좋겠어. 혼자 그냥 어, 고기 잡아, 잡아가지고 구워 먹고 그냥 살면 되니까.
거기 잡아먹을 거야?
어, 좀 많이 달라졌어요?
덕연 씨 오늘 약간 작정하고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음.
너는 만약에 다시 결혼을 뭐 언젠가는 하겠지? 하면은 결혼식을 다시 하고 싶어?
해야지.
음.
무조건 해야지.
음.
음.
이제 슬슬 미래에 대해서.
무조건 봐드릴 거예요, 사회.
뭐 소박하게 하고 싶어 그냥. 어디 빌려가지고 마당에서 그냥 뭐 진짜 약간 좀 프리하게 막 잠시 후 뭐 신랑 누구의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우리 둘이 나와서 사람들 막 박수 쳐주고 막 뭐 성혼 선언문 막 어쩌고저쩌고 막 읽을 거 아니야.
음. 아, 그런 거?
뭐 이런 거 다 제끼고 그냥 <laughs> 우리끼리 약간 그래서 와 그래서 파티 광란의 밤 이제 웨- 웨딩드레스 찍고 이제 싹 진짜 이제.
우리끼리?
아, 나는 못 가겠네.
<laughs> 나도 못 가겠네.
딱 요즘 세대 다워요.
맞아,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어.
굳이 꼭 틀에 박힌 거 말고.
아.
그래.
맞아 맞아.
돌싱글즈 시즌 투 공식 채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조댓구알. 조댓구알. 뭘 조댓구알.
아니, 거의 말이 좀 심하지 않소?
말이
말이 좀 심하지 않소?
좋아요, 댓글, 아, 구독, 알람 설정까지.
구독,
조댓구알.